연수동 먹자골목에 위치한 참치집에 왔어요. 계단에 올라서니 셰프님이 사진이 당당하게. 아니, 깔끔하고 쾌적하고 여느 참치집과는 다르게 술자리 분위기로 찾기 좋을 것 같아요. 술자리 모임? 다른 곳은 다 지석으로 나란히 앉아야 되고 비좁은 느낌이라면 조이는 공간이 참 넓고 쾌적합니다. 무한리필 메뉴랑 무한리필이랑 한상 메뉴도 있고 위스키랑 사케, 하이볼도 있어요. 무한리필 메뉴랑 한상 메뉴의 참치 구성은 동일하다고 합니다. 단지 맛기 차이라고 하네요. 일단 자리 준비된 소스부터 살짝 담아볼까요? 어머, 너무 많이 떴다. 소금은 실수입니다. 일단 식전죽으로 나온 죽부터 한 입 먹어볼까요? 흑임자 느낌의 죽인데 생선살이 들어가 있고 깔끔 담백한 스타일의 죽이에요. 순식간에 비었습니다. 제가 발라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직접 가위로 잘라주셨어요. 생선볼살 한번 먹어볼까요? 완전 촉촉해 보이죠? 퀄리티가 상당히 좋은 편이에요. 일반 스시랑 달라요. 얼핏 보면 카페 온 느낌이지만 사실은 하이볼 연습입니다. 이렇게 보면 일반 카페 느낌이죠. 아, 엄청 화려하게 나온다. 네, 감사합니다. 참치 부위가 다 닦여 있어서 알아보기 쉬워요. 설명 들어도 잊을 때가 많잖아요. 여기는 딱 잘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부위부터 먹어야 되나요? 우와, 비주얼 봐. 맛있게 먹는 방법 참고하세요. 무순도 살짝 올려서 한 입. 젓가락 방식부터 비주얼이 남달라요. 무한리필도 인기가 많지만 한상 메뉴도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대박입니다. 너무 맛있어. 예술이에요, 예술. 지을 수가 없는 맛인데? 보면 이렇게 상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어요. 아니, 비주얼적으로 좋죠. 한번 와사비를 올려서 찍고 그래서 한 입 먹어볼까요? 그냥 보기만 해도 좋네요. 식감이 상당히 좋아요. 눈다랑어, 가마뱃살, 다양한 부위를 한 상으로 먹을 수 있어요. 또 맛있네요. 와, 좋다 좋아. 이 살아있는 참치, 식사. 와, 참치도 먹고 중간중간 사이드도 먹고. 음, 고소하고 달달하니 맛있네요. 목살입니다. 식감이 예술이죠. 보기에도 예뻐요, 그리고. 와, 금방이가 더 예쁘네요.
간장게장 도착. 참치라서 행복해요. 정다랑어 대뱃살. 주먹으로 먹어볼까요? 단무지, 기름장 살짝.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탕을 잘 안 먹는 편인데 단무지랑 김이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요. 혹시 다른 것보다 참치 크기가 커요. 사이즈가 커서 뭐 생각보다 빠르게 배가 부르는 느낌? 삼 인 시키려고 할 때 양 많다고 말리셔갖고 마셨는데 이 인만 시키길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밀가루로 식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고소하기도 하고. 다른 것보다 두툼하고 커요. 뭔가 굉장히 맛있는 냄새가 나요. 대구 누들면이라는데 가쓰오부시가 올려져갖고 향이 더 좋네요. 숭어도 있는데 면까지 나오니까 양이 진짜 푸짐하다. 이 면 대박인데요? 매콤하고 중화식 느낌인데 와, 입을 톡 쏘면서 받침에 또 들고 시그해요. 약간 매운 스파게티 느낌도 나고 면 식감도 좋아요. 한 차례는 참치탕수육. 참치탕수육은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음, 매콤하니 술맛 당기게 만드셨네요. 메뉴 구성이 좋은 것 같아요. 탕수육은 매콤하면서 짭조름하니 술안주예요. 튀김입니다. 엄청 바삭바삭해요. 저는 초밥집, 참치집 생각하고 오면 큰일 나요. 솔직히 다른 곳 탕수육보다 너무 푸짐해서 놀랐어요. 탕도 일반 작은 뚝배기가 아니에요. 엄청 큰 뚝배기예요. 어, 나 이거 놀랐다, 이거. 와, 지금까지 먹은 술이 해장되는 것 같아요.